여기 안개가 가득 찬한 마을 안나라는 소녀가 교회에 간다며 집을 나왔고 그 소녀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목소리> 이 소녀는 <목소리> 낯선 공간에서 얼어붙은 채 <목소리> 안개남자에게 살인을 당하고 <목소리> 안나의 부모는 실종된 딸의 인상착의와 당시 상황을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합니다. 마을 어귀에서는 소녀의 증거물을 발견하고 고갤 영상은 사건의 심각성을 주시합니다. 시 <놀라> 도대체 이 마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Nessun colpo alla testa, nessun trauma cranico. Nulla. Buonasera. n o t r a t a g g i o non è vero. Con mia moglie l'abbiamo vista tante volte in TV. Mi chiamo Flores. Signor v o g e l Lei stanotte ha avuto un i n c i c h i a t r a 의사인 플로레스는 보겔 형사의 상담을 위해 병원을 찾아온 것 같지만. <목소리도> 무슨 이유에선지 형사를 취조하는 모양새죠. 그리고 상황에 대해 설명하는 보겔. 실종 당시 안나의 집. Me l'avrebbe detto. Anna Lu si confida con me. C'è qualcuno, anche un parente o soltanto un conoscente con cui esistono motivi di rancore? Ma no, mai. Avete notato qualche cambiamento, anche piccolo, in Anna Lu ultimamente? No, era la solita Anna Lu. Anna e e 이 조용한 마을에서는 박수 소리조차 큰 관심을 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한때 국민 영웅이라 불렸지만 지금은 추락한 이름으로 잊혀진 보겔 형사. 그에게 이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닌 다시 세상 앞에 서기 위한 마지막 무대. 그는 언론을 향한 거대한 판을 짜기 시작합니다. 사건이 터진지 얼마 되지 않아 방송국들이 앞다터이 납치 사건을 헤드라인으로 내걸고. A dirigere le indagini è l'ispettore Fogel, che in passato si è occupato di casi clamorosi come quello del mutilatore. Ha funzionato. Due punti di share in più ieri sera. Okay, ci faccio qui. 유명 아나소를 불러들여 판을 더 키우기 시작합니다 보겔이 원하는 그림은 사건의 본질보다 더 뜨거운 사람들의 관심 <목소리> 그럴수록 다시 영웅이 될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형사 보겔 니다 <목소리> 크리스마스 당일 안나의 집 앞. 마을 사람들은 촛불을 들고 모여 실종된 소녀를 위한 추모 행사를 엽니다. 그때 사람들 틈에서 낯선 남자를 발견하고 현장을 지켜보다 뭔가를 훔친 남자를 잡으려 했지만 뜻밖의 보게 대다 그에게 중요한 건 진실이 아니라 그림 그 낯선 남자는 안나를 짝사랑하던 같은 학교 학생 마티아라는 걸 알게 되고 보겔 혼자서 집을 은밀히 수색해보는데 아니나 다를까 노트북 안에는 안나를 스토킹하듯 엄청난 사진과 동영상이 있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누군가 서서히 다가오고 마티아 안나를 촬영하던 영상 속 배경에 우연히 잡힌 차량 한 대. 과거에 했던 수사 방식으로 범인을 찾는 대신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차량의 주인은 고등학교 문학교사이자. 이 마을에서 누구보다 평범한 마티니. 아침 일찍 일어나 짐을 싣고 등산을 하러 어디론가 떠나는 마티니. 꼬박 하루가 지나 집으로 들어오고 자기 학교 학생의 실종 소식에. 아무 일 없다는 듯 반응을 합니다. 아내와 함께 저녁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뉴스에서 용의자 차량이라며 떠들고 있는 것이 다름 아닌 자신의 차였던 것, 표정이 굳은 채로 서둘러 차에 급히 타고. 한순간에 괴물이 되어버린 마티니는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보지만 이 분이 로리스 마티니입니다 저의 사건으로 찾고 있는 왼쪽으로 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보겔 형사의 계획된 범인 만들기 작전 설명할 기회조차 없이 기자들과 사람들은 그의 집 앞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마티니의 지방과 모든 DNA 조사가 이어졌지만 그의 모습은 끝까지 담담한 표정. 그 시각. 보겔 형사의 휴대폰으로 날아든 익명의 문자 한 통. 처음엔 기자를의 심했지만, 그녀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죠 è per questo che ieri m s m s da un numero sconosciuto. So e uh. 요 un ragazzo di nome Mattia cercate di non imbruttirvi troppo. La seguiva ovunque, la filmava, forse ne era segretamente innamorato e grazie ai suoi video che abbiamo potuto riconoscere il suo fuoristrada. Analizzandoli attentamente è venuto fuori dell'altro. Il rapitore ha usato il gatto come un'esca. Se riesco a trovare quel gatto. Perciò Professor Martini. 마티니는 형사에게 자극적인 충고 를 남기죠. 유유히 떠나는 마티니와 그 자리 에 남겨진 혈액. 다음날 마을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실종된 소녀의 물품이 발견되면서 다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시가 마티니는 무언가 결심이라도 한듯 갑자기 면도를 하고 단정한 차림으로 학교에 나타납니다. 잠시 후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온 보겔 형사. 괴롭히지 않겠다고 했지만 소녀의 가방에서 혈흔이 나왔다 말하며 그 자리에서 체포합니다. <목소리> 증거를 조작해 consigo, 사건을 해결한 보겔 형사의 충격 고백 그녀는 c e t a r l o Sakoner h e g e r 미키아모 베트리 레만 저널리스마에네오로베키루오 델라 네비아 라이 스콤파르사 카30니파리고 안나라는 소녀 이전에 다섯 명이 더 실종되었다는 레만 기자의 방대한 자료 증네레 조작으로 사건을 해결했지만 끝까지 안갯속을 헤매게 만드는 미제 사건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라는 걸 직감합니다. 이 영화를 그저 실종된 소녀를 찾는 단순한 미스터리라고 생각했다면 아직 이 작품의 진짜 얼굴을 보지 못한 겁니다. 언론의 욕망, 사람들의 불안, 그리고 진실을 조작하려는 손길까지 안개 속 소녀는 우리가 얼마나 쉽게 속고 또 속이려 하는지를 날카롭게 드러냅니다. 저의 영화 리뷰는 초반의 줄거리만 담았을 뿐 이후 펼쳐지는 충격적인 전개와 반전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화는 안개 속 소녀였습니다.